어떤 죄나 문제에서 돌이키지 못해서 괴롭거나 마지막 기회인 줄 알지만 그 기회를 붙잡지 않고 놔두고 싶은 그런 경우, 또 모른 채 하고 싶은 그런 마음들이 있는 사람들, 예, 에게 주시는 조언, 격려가 좀
있어.
다 놓고 그리고 시간이 얼마가 되든지 간에 혼자 어, 가만히 어, 있어 보는 게 제일 좋겠다.
필요할 것 같아요. 예. 아.
그러니까 이제 신앙인을 전제로 하고 한다면, 그러니까 인간관계 또 뭐 사업이든 뭐든 그런 거 말고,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혼자, 그거를 보통 뭐 영적인 고독 이렇게도 얘기하죠.
네네. 음.
그러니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어, 사랑하시는 분이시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그 사랑이 느껴져야 되고 그 음성이 들려야 되는데, 음. <laughs> 근데 이런저런 관계 상황 속에 있으면 그게 아무래도 잘 안 들리니까 어쨌든 신앙인이라면 어, 하나님 어, 무슨 말씀을 지금 주고 싶으십니까? 음. <laughs> 저 듣겠습니다 하고, 뭐 시간이 뭐 예를 들어서 아주 진짜로 몹쓸 생각을 하고 <laughs> 뭐 그런 경우든 어떤 경우든 하여튼 오 분이 됐든 아니면 어, 며칠이 될 수도 있겠죠. 며칠 그냥 다른 거 다 놓고 하나님 앞에 그냥 고독하게 그렇게 음.
음.
있어 보면 좋겠다. 이건 신앙인이고, 음. 신앙인이 아닌 사람은 혼자 있으면 안 됩니다.
아, 그쵸.
<laughs> 신앙인이 아닌 사람은 그렇죠. 아주 내가 제일 신뢰하는 친한 친구든 선생님이든 누구든 내가 제일 신뢰하는 사람 마지막으로 한 번은 만나야 된다.
어. 아, 네네, 맞아요.
네.
전화를 하든지 뭐 하든지.
음, 저도 거기에 너무나 동감을 하고요. 거기에 더해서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기도해주는 그런 친구들이 필요해요.
음.
그래서 만났을 때 어, 그런 이제 기도해달라고 부탁할 수 있고, 또 아까 혼자 있는, 그러니까 혼자 묵상하는 것도 좋고요. 이제 기도하면 하나님이 반드시 우리 마음에 찔림을 주시거든요. 뭔가를 괴롭게 하시죠. 그러니까 내가 이제 기도하는 것이고, 그런데 이제 문제는 그 완악해진 사람들, 아까 안 믿는 사람이라 그러셨는데 비슷한 부류죠. 이미 어, 가룟 유다가 이제 결심하고 나간 것처럼 이미 마음을 묵은 사람은 그 두 가지를 안 한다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주위에 어, 사람을 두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주위에 그 사람이 되면서 물어봐 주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. 괜찮아? 이제 우리가 기도 그래서 하면 뭔가 떠오르는 사람이 있잖아요. 그러면 그럴 때 우리도 순종해야 돼요. 전화해서 괜찮아? 내가 기도해 줄게. 그러기 싫으면 기도해 주는 거예요. 하나님 아무 일 없게 해주세요. 도와주세요. 뭔가 저 사람 얼굴 표정이 안 좋아요. 그래서 우리가 서로 이렇게 봤을 때 얼굴이 어두울 수 있잖아요. 그랬을 때 함께 이렇게 좀 관심을 가져주는 것도 굉장한, 그러니까 우리의 존재가 이미 성령이 우리 안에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허투른 존재가 아니에요.
음, 음, 음.
그게 그 사람들이 감동을 받거나 두려워해요.
네, 네.
예, 그러니까 함께 해줘야 돼요.
아, 아멘.
그죠? 음.
저는 성령의 임재라는 생각이 드는데요. 어, 그러니까 결국 이 죄와 사망의 법을 계속 밀어내는 것은 성령의 임재 같고요. 두 분이 뭐 나머지는 워낙 정확하게 말씀을 해 주셨기 때문에 나는 어떨 때 성령의 임재, 감동, 감화를 잘 받는지를 봐서 그 방법을 추구하면 좋을 것 같아요.
음.
어떤 사람은 찬양, 어떤 사람은 기도, 어떤 사람은 말씀, 어떤 사람은 또 산책이거든요.
음.
음.
그래서 내가 가장 하나님을 어, 친밀하게 만나는 그 방법을 꼭 찾고 발견해서 그 방법을 시도해 보라고 하고 싶어요.
네.
좀.